이렇게 통장 표지를 만들어줄 건데 이게 이제 앞표지, 이게 뒷표지예요. 꽃신 신을 때 해바라기 때문에 선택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전역까지 이 일 전이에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완성한 게 제가 트렁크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가랜드를 직접 제가 도안을 만들었고, 이것도 약장액자인데 사실 대부분 약장만 넣는데 저는 이등병 그리고 일병, 상병, 병장일 때 그 사진들을 뭔가 같이 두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찬혁이 군복무 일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찬혁이 여기에 이렇게 군번줄도 있어요. 이게 약간 진짜 제가 만드는 애라서 손도 많이 데이고 엄청 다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무튼 내일 이제 마저 이렇게 편지도 쓰고 이런 다음에 트렁크 꾸미면 이렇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그 통장 편지를 다 마무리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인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거를 은행 가가지고 다시 이렇게 찍은 다음에 오늘 통장 꾸미기를 해야 돼요. 오늘 진짜 하루가 바쁠 예정이에요. 여러분, <laughs> 저희 지금 트렁크 이벤트를 하려고 풍선을 불고 있어요. 엄마 깨알추, 엄마 풍선만 치우라는 거. 엄마도 열심히 불고 있어요, 옆에서. 이제 이렇게 상자는 만들어놨고 편지, 그리고 통장 케이스, 그리고 통장. 해바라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꽃말을 적어주고 뒤에는 제가 이걸 위해서 인생 네컷을 찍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편집해서 전역 이렇게 갖다 붙이고 이 속지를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짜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너의 전역 그리고 나의 꽃신. 여러분, 저희는 트렁크에 풍선을 채우러 또 문구점을 가요. 내일 엄마가 함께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운전을 못하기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트렁크를 위한 그 이벤트를 하려면 엄마를 데려가서 이렇게 딱 열어주는 거죠. 오늘 너무 바빠요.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바빴어요. 일어나자마자 은행 갔지? 은행 가자마자 저 편지 쓰고 통장 만들고 저거 꾸미고 약간 이랬더니 벌써 여섯 시. 바빠요, 바빠. 까미 바빠요. 이렇게 풍선이랑 초랑 비눗방울 촬영용을 샀어요. 여러분, <laughs> 엄마의 밤이 됐어. 엄마랑 이걸 다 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딱 열어주면 돼.
연주 저녁날 봐.
어머, 근데 우리 내일 저녁이야.
음,
우리 내일 보자.
어, 잘자, 안녕.
안녕.
지금은 다섯 시 이십구 분인데 사실 네 시부터 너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설레가지고. 그래서 그냥 편집이나 했어요. 음. 왜 시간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곽찬혁 전역 축하단이에요. <laughs>
충성! 신고합니다. 병장 곽찬혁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음,
전역 축하합니다.
뭐야.
전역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찬혁이 전역 축하합니다. 불어주세요. 이건 내가 만든 모르고.
고마워.
자, 이거 선물.
고마워. 이건 연주 선물이야.
진짜? 둘, 셋. 곽씨 전역했어요. 축하합니다. 이거 열어봐봐.
뭔데, 이거?
뭘 것 같아? 선물인데 작지만 굉장히 알찬 선물이야.
음, 진짜?
어, 봐봐 한번.
뭐야, 이거?
뭘 것 같아?
통장이야?
어.
응, 이게 또 나중에 볼래. 고마워.
열어봐. 안에만 살짝. 어때?
우와, 음, 고마워.
예쁘지? 내가 한 땀 한 땀 다 만들었어. 이거 봐.
우와, 이거 언제부터 쓴 거야? 이월부터 쓴 거야? 헐.
딱 육 개월 앞두고. 하루도 안 빼먹고 내가 삼천 원씩 넣었어.
어, 고마워. 어, 고마워.
쭉 읽어봐.
고마워.
다 읽었어?
음, 너무 좋아.
내 마지막 말 어때? 여러분, 저희 지금, 저희 지금 펑크 당했어요. 마냥 좋아야 할 저녁날에.
연주 그냥 좋아하면 되지.
어, 괜찮은데, 청량하니?
맞나?
예쁜데? 근데 이 커플 스냅은 안 찍으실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찬혁이 선물 언박싱해요.
맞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너무 싫어서.
맞아요.
뭐야?
아, 뭐야, 잠깐만.
<laughs> 헐, 뭐야? 아니, 구두?
뭐 들어?
응.
꽃신이니까?
아, 진짜? 나 신겨줘.
음, 좋아.
전역하면 남자친구가 기다려, 잘 기다려줬다고 신발 신겨준대.
맞아요. 제가?
어.
다행이다. 사실 엄청, 어이구, 엄청 고민했거든, 뭘 해야 될까.
너보다 내 밑에 있어. 진짜 근데 여보 약간 생각보다 센스가 좋은걸?
음. 그치. 제 꽃신이에요.
네, 이거? 꽃신이야?
음, 고마워, 기다려줘서.
어때, 내 꽃신?
좋아.
예뻐?
예뻐?
응. 오늘 생각해보면 사진을 안 찍고 신어버렸네?
뭐가?
꽃신.
괜찮아, 사진 찍으면 되지. 나중에 찍으면 되지.
여기다 찍을까?
응.
좋아, 나 이거 사진 찍어줘.
좋아.
여러분, 우리 전역했어요.
저녁했어요.
곰신 브이로그 탈출.
이젠 그냥 커플 브이로그.
진짜?
어. 감동 먹었잖아요, 연주한테 이런 거 준비해줘가지고. 고마워, 연주야, 사랑해. 이건 연주가 만들어준 꽃이에요.
모르꽃이요, 모르꽃. 한 땀 한 땀 만들었어요.
맞아요. 음. 아니, 저는 무인 보관함에다 넣어놨는데 꽃이 다 시들었어요. 그래서 미안해.
괜찮아요. 라벤더가 됐어요.
다음엔 더 예쁜 꽃을 준비할게. 고마워, 기다려줘서.
아닙니다.
맞아, 꽃신 축하해.
고마워. 사실 꽃신이지만 좀 더 걱정이 많은 것 같긴 해. 아니, 나 통장 편지 저거 인쇄하러 갔는데 이거 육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넣은 거냐고 거야.
음.
나 네, 맞아요. 이랬더니 어차피 어렸을 때 만난 인연은 다 깨져서 맘 아프게 왜 이렇게 정성 들여줬어요?
오,
라고 하는데 뭔가 찜찜했어.
어, 그러네. 어, 너무, 너무 그렇게 말하시네. 음.
서로의 삶이 완전 달라지면 그렇게 자연스럽게 헤어지는 거래.
음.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너무 슬펐어.
근데 뭐 그거 잘 맞추면 되는 거지, 서로 그렇지 않아?
좋다. 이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럴까?
그냥 평범한 일상이 너무 좋았어.
맞아.
그냥 그게 엄청 그리웠어.
음, 우리 같이 있어.
어제 그 트렁크 열고서 위에서 하는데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다 구경을 하는 거야.
어, 그치.
너무 그래서 민망했는데 할머니가 끝까지 하는 걸 보고 계시길래 너무 민망했어.
아, 너무.
그래서 누구 자식이 그 대, 제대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어 누구 자식은 아니고 남자친구요 이랬더니 오메 이러는.
음, 고마워.
아, 왜? 좋아.
어...
이 새끼야. 아니, 로맨틱한 무드 이게 뭐야?
나 모범운전병도 있었는데 그거 버리고 왔는데.
<laughs> 해버렸어? 너무 무서워.
그거? 그 진지 올라갈 때 버렸어.
나와, 나와. 이거 맞아? 어, 근데 나름 잘 나왔어. 그치?
음.
됐어.
좋아.
대충 하나 번역했지?
좋아.
오늘은 마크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맞아요. 이제 안 해주세요.
이제 끝이거든요.
맞아요.
우리 찬영이는 일 군단이었어요.
맞아요. 일 분단.
궁금하셨겠지만.
예.
짠! 짜란! 여러분 다 나왔답니다.
짠. 짠.
이것도 살짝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더 이상 말씀을 못 드리겠어.
어, 그 옛날에, 어, 옛날에 그게 없어요, 그게.
그땐 진짜 예쁘게 나왔는데.
음.
저희 이제 스냅 사진 찍으러 가요. 원래 스냅 사진 작가님이 갑자기 펑크내서 못 찍을 뻔했는데 다시 또 찍어주신다고.
저녁에 시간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 네. 그래가지고 감사하게도 남길 수 있게 됐어요.
맞아요.
저희 사진 찍으러 가는데 진짜 그냥 집 가고 싶어요. 저희 더위 먹었어요.
음.
하루이 고생 중이에요.
아니에요.
오늘의 소확행이다.
네, 버스가 없어가지고.
근데 내려갈 때 택시 타야 될 것 같아. 택시가 올라오나?
네, 굳이 부르면 올라올 것 같은데?
진짜? 짠, 태워주셔가지고.
여보세요? 맞아요. 태워주셔서 완전 편하게 가요.
<laughs> 갑자기 웃음을 찾았네.
네.
좀 살 것 같나요, 박찬혁 씨?
네, 여기 무슨 노을 에코교실이라는 데 들어와서 잠깐 그래서 쉬고 있어요.
<laughs> 작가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힘들어. 어, <laughs> 좋습니다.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사랑스러운 눈빛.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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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우리 얼굴 너무 이렇게 그 팔짱 한 번만 껴볼게요. 아니, 보통 여자가.
아.
<laughs> 만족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아니요, 두 분이 제일 고생하셨어요. 작가님 덕분에 아주 잘 찍고 가죠?
감사합니다, 작가님.
<laughs> 오늘 알차다, 하루가. 오늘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의 하루요? 끝이 좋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난 오늘의 네, 오늘 흡사 웨딩데이 같았어요.
맞아요.
아침엔 정신없고 그냥 힘들고 약간 그랬지만 막상 또 찍고 나니까 내일 신혼여행 가는 느낌으로다가.
맞아요. 네, 행복해요. 저녁이에요, 저녁. 이제 뭔가 제대로 또 느껴져요.
저희가 지금 방금 이 버스 안에서 전역 신고 영상을 다시 봤거든. 근데 나 F인가 봐.
음, 아, 그래?
그거 봤는데 갑자기 또 눈물이 살짝 나.
음,
그래서 다 같이 이제 집 가서 바로 짐 챙기고 씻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맞아. 아침도 아니고 새벽 세 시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응. 오늘은 저녁의 마지막 날이에요.
짠, 서브웨이. 서브웨이 광고예요. 예. 맞아요. 저희 내일 <laughs> 신혼여행이었어요?
내일 신혼여행 가요. <laughs> 네. 우리 저희 내일 호치민 가요.
여보. 맞아요.
저녁에 다음에 다음 메밀을 호치민에 담식하는 거죠.
맞아요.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연주 덕분에. 고마워요.
너무 행복했어.
응.
꿈 같았어.
나도.
우리 내일 좀 더 얘기하자. 나 내일 해주고 싶은 말 있어. 감정을 정리해.